시청자 애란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 주말입니다. 영상을 올려드리는 춘란의 난초들은 동행튜브가 재배하고 있는 일부 춘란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오늘 핵심적인 춘란에 관련된 내용은 보춘화인 자생춘란은 왜 동양권인 한국, 일본, 중국에서만 자생을 하는가에 대한 말씀과 삼국의 자생춘란 중에서도 한국 춘란이 더 단정하고 색상이 다양하고 짙고 아름다운 그 이유는 무엇일까에 대한 나름대로의 평가와 경험에 대한 말씀을 올려드리고 함께 공감해 봤으면 하는 생각에서 몇 가지 정리했습니다. 보춘화로 불리는 자생춘란은 삼국의 동양권인 우리 한국과 일본, 중국에서만 자생을 합니다. 이는 이 지역의 기후와 지리적인 환경이 춘란이 자라기에 적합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특히 한국 춘란은 해발 팔백 미터 이하의 비교적 낮은 산야에서 자생을 하고 온대성 다년생 식물로서 주로 남북과 도서지방인 전라도의 북부지방과 남부지방, 그리고 섬지방, 경상도의 지방으로서 경남, 경북, 충청도까지 그 난들이 자생하는 곳을 보면 산중턱이나 야산지대에서 소나무가 많은 동남향의 완만한 경사지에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겨울철 기온이 높고 건조하지 않으며 해양성 기후로 인해서 겨울에 눈이 많아 월동과 습도 유지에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기 때문이고, 이곳에서 자생춘란의 생육에 적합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한국 춘란이 중국 춘란이나 일본 춘란보다 더 단정하고 색상이 짙고 화려하고 다양한 품종이 개발되는 것은, 발견되는 것은 그 아름다움이 평가받고 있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명과 유사성에 대해서 보면 한국 춘란, Cymbidium goeringii, 이 한국 춘란은 일본 춘란과 같은 학명을 가지고 있고 두 종 모두 향기가 거의 없으며 꽃과 잎의 생김새를 중요시하는 관상 기준을 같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중국 춘란은 첫째가 향기라고 말하듯이 향기가 한국과 일본 춘란보다 짙고 강하고요. 그래서 중국은 향기를 중시합니다. 그 향기를 중시하는 중국의 춘란은 한국 자생춘란과 일본의 자생춘란보다 대체적으로 키가 크고 구화가 많이 피고 있습니다. 꽃대 하나에 꽃이 여러 개 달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관상 기준과 문화적인 영향을 보면 한국에서는 꽃과 잎의 모양과 그 짜임새를 중시하는 문화적 특성 때문에 한국 춘란은 일찍부터 꽃과 잎의 생김새를 중요한 관상 기준으로 삼고 계속해서 발전해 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한국 춘란에서는 꽃의 표정, 그리고 그 꽃의 중심부인 봉심의 단정함과 꽃잎의 결점이라는 화근, 그 화근이 없어야 되고, 입술 크기와 립스틱 모양 등이 그 꼼꼼히 색상과 그 농도에 따라 평가되고, 이러한 엄격한 기준이 단정하고 아름다운 품종, 귀품으로서의 개발로 계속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변이와 품종 개발에 있어서는 한국 춘란은 자생지에서 자연 변이가 많이 일어나고 있고, 꽃과 잎의 다양한 색상과 무늬가 나타나는 변이종들이 발견되기도 하고, 그것을 채집하여 원예적 작업을 통해 화예품, 꽃 감상용을 말합니다. 엽외품, 잎 감상용을 말합니다. 품종이 다양하게 개발되고 전시회를 통해서 모든 애란인들과 그리고 일반인들에게 공개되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특히 황화, 노란색 계통입니다. 홍화, 붉은색 계통입니다. 그리고 복륜화 등 다양한 색상이 개발이 되고, 그 색화에 있어서도 화형이 좋은 둥근 형태의 미적 가치를 높게 평가합니다. 그리고 자연환경과 명품의 발견지를 알아보면 한국 내에서는 전남의 함평, 그리고 장성, 고창, 정읍 등 해양성 기후가 좋은 지역에서 명품 춘란들이 많이 발견되었습니다. 제가 구십 년대 이후에 이러한 환경적 요인이 뛰어난 지역에 산채를 가면 주금색의 꽃색들이 자주 발견이 되고 그것을 채집했던 기억이 선명합니다. 이렇게 이런 지역에서 명품의 색화나 화형이 좋은 꽃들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자생춘란의 그 문화에 기여했고, 지금도 그때 발견된 꽃들이 이제 서서히 약한 쪽에서 대주가 되어 꽃을 달아가지고 전시회에 각 지역에서 출품되고 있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요약을 해보면은 한국 자생춘란, 일반 산야에서 발견되고 있는 그런 춘란들을 보춘화라고 합니다. 때로는 동문초라고도 하지요. 이 자생춘란은 동양권 특유의 온대 해양성 기후와 지리적 조건 덕분에 이 지역에서만 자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한국 춘란은 문화적 관상 가치에 있어서 그 기준이 엄격하고 풍부한 자연의 변이 및 우수한 자생 환경 덕분에 중국이나 일본 춘란보다 더 색상이 짙고 화형이 단정하며 일경일화로서의 품성이 다양하게 개발되고 있고 발견되어서 전시회에 공개 출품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 자생춘란도 일본 춘란과 그 종을 같이 하면서도 특징이 있다면, 한국 자생춘란은 일경일화로서 다양한 색화와 화형이 좋은 품종들이 개발이 되고 있고, 향기는 미향이지만 한국의 국민들의 정서에 맞은 둥근 형태의 꽃과 그리고 화색이 짙고 봉심이 단정한 원판성이나 두화의 색화들을 그 품종의 귀품으로 여기며, 지금은 그 화색이 좋은 색화와 화형이 좋은 꽃에서도 이해품과 삼해품, 더 다양한 품종의 품종을 선호하기 때문에 소심이라는 설판에 잡색이 없는 꽃들을 중시해 왔습니다. 일반 보춘화에서 변이된 꽃들 중에 색화소심, 화형소심을 그만큼 더 평가하고 귀하게 여긴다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 중에서도 다양한 품종이 있는데 황화와 홍화, 주금화, 복륜화, 어, 그리고 복륜복색화, 중투복색화, 호복색화 이런 다양한 품종들이 이해품, 삼해품으로 발견되고 출품되어 있어서 한국 자생춘란계에서는 대단히 예, 높은, 그리고 자연 상태에서 개발되고 있는 다양한 가치에 대해서 전시회를 통해 알려지고 평가를 받으면서 한국 자생춘란의 우수성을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일본 춘란은 한국 춘란과 그 향기도 비슷하고 일경일화로서의 그 상, 에, 상태와 형태도 비슷하지만은 한 가지 에, 유심히 우리가 아, 평가해 볼 수 있는 것은 한국 자생춘란은 봉심이 잘 벌어지지 않습니다. 단정하다고 그러죠. 합배, 반합배, 그 다음에 봉, 분소 이렇게 얘기하는데, 에, 합배는 에, 비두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완전히 봉심이 덮여 있는 상태를 말하고 접쳐 있는 것이지요. 반합배는 에, 봉심의 끝은 접쳐 있지만은 봉심의 중앙에 비두가 보이는 상태를 말하고, 분소는 봉심이 벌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일본 춘란이 바로 이 세 번째 분소된 상태의 봉심이 벌어진 꽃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기후 조건도 있고 환경 조건도 있다로, 있다고 하겠습니다. 삼십팔 도 선에 위치해 있는 한국은 이렇게 아름다운 색상과 봉심이 단정하고 분소되지 않는 형태를 갖추고 있다 하는 말이고요. 일본은 우리보다 열대성 기온이 높기 때문에 아마도 봉심이 벌어지는 꽃들이 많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중국의 춘란은 특징이 있다면 말씀드린 대로 일경의 다화, 꽃대 하나에 여러 꽃이 달리는 것입니다. 이걸 구화라고 하고요. 그러나 모양과 형태는 에, 틀리지만은 색상이나 모든 면에서도 같다고 볼 수 있다 하더라도 일경구화의 에, 꽃색이 비슷해도 화형 중에서도 특히 에, 이제 에, 그 향기가 일본 춘란이나 한국 춘란보다 짙고 강하다는 면에서 특징이 있고 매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춘란은 에, 향기가 좋고 일본 춘란은 분소가 되지만 한국 춘란과 비슷하고, 한국 춘란은 분소도 되지 않으면서도 일경일화의 색상이 짙고 단정하다는 것을 우리가 지금까지 춘란을 보고 재배하고 전시에 출품하면서 알게 된 내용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두 가지의 내용을 가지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보춘화인 자생춘란은 왜 동양권에서만 자생하는가? 삼국의 자생춘란 중에서도 한국 춘란이 더 단정하고 색상이 아름다운 그 이유가 무엇일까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고요. 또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